Hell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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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 you hello, hello, hello. 온라인 완전학습 성공 전략. 오늘은 비온세, 비대면 온라인 세대 간 소통, 이걸 화두로 끄집어내 봤습니다. 조금 전 틀어드렸던 미국 유명한 팝 가수 비온세, 요즘 미국에서 흑인 갈등 이런 걸로 막 시끄러운데, 비온세 같은 경우 다시 이래 흑인 여가수로 미국 팝 아티스트로서 주목을 받아가 확 와닿더라고요. 그 중에 이제 Halo라는 대표곡을 틀어봤는데, 비대면 온라인 세대 간 소통을 잘하자는 의미에서 비온세를 끄집어내 봤습니다. 코로나로 인해서 비대면 소통을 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돼 버렸는데요. 비대면에서는 실제 대면과는 다른 그런 면이 반드시 있습니다. 일단 사람들 직접 만나서 얼굴을 보지 않는 관계로 좀 믿음을 주기 어렵기 때문에 여러 가지 또 그에 상응하는 대처가 있어야 되겠죠. 브랜드로 또 일관성 있는 캐릭터를 구축해가 신뢰를 줄 때 학습자들이나 또 유저들은 확 비대면에서도 믿음을 갖고 따라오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비대면에서는 첫 번째로 믿음을 줘야 하고, 또 두 번째로 재미가 있어야겠죠. 오프라인에서 그냥 일정한 공간 속에 탁 한정 지어 놓을 때는 자연스럽게 좀 주목을 끌기가 좀 쉬운데, 이 비대면에서는 그런 요소가 특별히 제시가 되지 않으면 금방 식상해버리기 때문에 재미 요소를 많이 강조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는 연출이겠죠. 저도 일부러 이렇게 좀 몇 번간의 연습을 거쳐가 또 비욘세의 Halo라는 걸 노트북에 음악 틀어놓고 이렇게 잠깐이라도 아마추어지만 그렇게 연출을 좀 해야 하는 상황이 있는데, 비대면에서는 특히 이런 연출의 힘이 중요하리라 믿습니다.
그 다음 비대면, 그 다음에 온라인. 온라인은 오프라인과 달리 반쯤 걸쳐 있는 상태라고는 합니다. 우리 이러닝 지도실무 책에 사이버 공간의 특징, 온라인의 특징에 2.5차원의 세계라고 탁 언급을 해놨는데, 언제든지 온라인은 마음만 먹으면 빠져나가고 또 쉽게 들어올 수 있다라는 특징 때문에 온라인의 공간적인 어떤 특장점을 잘 살려야 할 것입니다. 또 익명성, 그 다음에 온라인에서는 수평성, 꼰대같이 막 일방적으로 이래 하면 사람들이 다 빠져나가 버리겠죠. 그래서 수평적인 어떤 소통 구조 이런 것들, 말도 좀 편하게 하고 하라체가 아닌 같이 하자는 이런 뉘앙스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비온세, 세의 마지막 세인데 세대 간 소통이죠. 우리 지금 청소년들은 디지털 네이티브라 하지 않습니까? 어릴 때부터 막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영상에 익숙한 세대들이다 보니까 디지털에 대한 소통이 엄청 우리보다 앞서 있습니다. 그래서 세대 간 소통을 할 때 그 부분에 대한 어떤 배려 이런 게 반드시 좀 먼저 고민이 돼야 할 것입니다. 그렇지 않으면 그냥 따로 국밥, 완전히 꼰대하고 또 애들은 애들대로 이런 뉘앙스, 어색한 그런 분위기가 <laughs> 너무 많지 않습니까? 그래서 세대 간 소통을 위한 여러 가지 장치들을 좀 많이 고민하고 또 일부러라도 몸소 실천해보고 그들과 같이 호흡하는 그런 액션들을 끊임없이 좀 연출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온라인 완전학습 성공 전략은 비온세로 잡아봤습니다. 계속 비대면에서 온라인 공간의 어떤 특장점을 살려 세대 간의 어떤 소통을 잘할 수 있는 그런 노력들을 끊임없이 해 나가길 바라면서 오늘은 비욘세의 Hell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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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 You Hello를 부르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